예, 안녕하십니까. 또 한 주가 지났습니다. <clears throat> 12월이 이제 한 주가 지났고, 자, 한 해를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하는가 생각들 좀 잘 하십시오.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제발 일을 잊지 말아라. 이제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이 세상에 일하러 왔잖아요. 근데 나도 일한다는 그 의미가 그렇게 심각한 줄 몰랐습니다. 사실은. 천부경의 일시무시일, 그 일시를 이제 알면서부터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냥 일한다고 해서 다 일이라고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반드시 세 개를 천일, 지일, 인일이라는 세 개의 일을 갖다가 하나로 완벽하게 뭉쳐야 돼요. 그것이 온전한 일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어떤 일을 하건 간에 맨 처음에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늘의 절대적인 뜻, 섭리. 너희들은 전부 다 하나다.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전부 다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땅에서 그 물질을 통해서 이루어야 되는데 형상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음이 아니면 양, 이 두 개로 갈라지는 걸 지일이라고 했다는 사실. 그래서 하늘의 절대적인 뜻은 일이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음과 양을 잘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것이 인일삼. 그것이 사람이 해야 할 몫이다. 그렇게 천부경에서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다운 일을 하기 위해서는 1과 2와 3, 요걸 합한 게 대삼합 6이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진짜 이제부터는 일다운 일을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금년은 어차피 다 갖고 내년부터는 또 새롭게 새로운 뭔가 마음으로 거듭나야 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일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릴까 하는데, 전 시간에 이제 제가 그 강의한 거 이제 그 내용을 보고서 몇 사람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래갖고 요 얘기 좀 해주세요. 그게 뭐냐면은 일이 어떻게 해서 탄생하는지 그걸 좀 얘기를 해달라. 그래서 가만히 내가 강의한 내용을 되짚어 보니까 그 얘기는 안 했더라고요. 그냥 일이 천부경에 나오는 일이 11개다 뭐 그런 얘기하고, 하도의 일은 북방 일육수다, 북방의 물이고 뭐 이제 그런 식으로만 얘기했지, 일이 어떻게 해서 태어났는지 그 얘기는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자, 어떤 일을 하기, 그 논리를 전개하려면은 반드시 6개가 필요해요, 여러분. 그걸 육하원칙이라 하죠. 첫 번째가 뭐냐면은 언제, when이잖아요. When. 그 다음에 어디서, where. 그리고 where. 그 다음에 누가, who잖아요. 그 다음에 무엇을, what. 이것도 W고. 그 다음에 왜, 요거는 how잖아요. H. 아, why, why. 예. Why. 그 다음에 왜, 아, 어떻게. 요게 육하원칙이라 하잖아요. 어떻게는 how잖아요. How. 그러니까 OW1H 이제 우리 학교 때 이렇게 배웠거든요. 이 6가지의 그 원칙에 맞게끔 얘기를 해야만이 앞뒤가 모순이 없어요. 그래서 일이 언제 생긴 거고, 어디서 나오고, 누가, 무엇을 위해서, 그 다음에 왜, 어떻게, 이 6가지 방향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6가지 이것도. 6이 아니면은 이루어지질 않아서 <laughs> 그래요. 천부경에도 이제 대삼합 6을 통해서 7, 8, 9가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7, 8, 9는 인간을 가리킨다고 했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서구에서 흘러들어왔는데, 동양의 서양의 간에 그 생각의 본질은 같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6가지를 꺼낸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어쨌건 <clears throat> 일은 언제 생겼느냐고 얘기해요. 일은 요 일이 생긴 일의 탄생이죠. 그러니까 일의 탄생을 일컬어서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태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성경의 1장 1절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태초에, 맨 처음에 나오는 그 성경 첫 구절이 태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 1장 1절이에요. 그러면 과연 그 태초가 어느 때를 가리키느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좀 심도 있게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여기 클 태자라고 했는데 여긴 큰 대자에다가 점 하나를 찍은 거예요. 큰 대자는 뭐냐면은 이제 오편에 보면 사람이 이렇게 팔을 벌리고 땅에 서 있는 모습이다, 이제 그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왼편 삐치고 오른편 이렇게 파인불이고 그 다음에 그걸 하나로 한 게 큰 대자인데, 그러니까 남편, 아내 그 둘을 하나로 합해서 그 사이에서 점이 생긴 거는 자녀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부모, 자녀 이렇게 셋이 합한 상태가 진정으로 큰 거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천지인 셋이 합한 게 클 태자다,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풀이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묘한 게 뭐냐면은 천지인 이렇게 하나로 했는데 획수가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사획이에요. 그 주인공은 뭐냐면은 세 개잖아요. 천진 셋인데 드러나는 건 뭐냐면은 자녀는 아들하고 딸 둘이기 때문에 부모까지 합하면 넷이 돼야만이 대가 끊어지질 않아요. 자식이 나온다고 해도 아들만 나오고 딸이 없어 봐요. 근데 그게 끊어지는 거예요. 반드시 음하고 양하고 둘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천진 셋이라고 하지만은 형상으로는 반드시 4까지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사획이에요, 지금 이게 지금. 태초라, 이 태자가. 이게. 아무튼 태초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셋이 하나가 되는 거. 삼즉일. 셋이 하나가 되는 순간이 태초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일이란 거는 언제 나왔느냐면 셋이 하나가 될 적에 나왔다. 이제 그 얘기예요. 셋이 하나가 될 적에. 둘이 하나가 돼도 일은 일이죠. 혼자 있어도 일은 일이고, 둘이 하나가 돼도 일은 일이고, 셋이 있어도 하나가 돼도 일은 일이고, 다 똑같은 일이지만은 그 질적인 내용은 전혀 다르다는 거죠. 셋이 돼야만이 무진본이라 했어요. 천북에 보면은 일석삼극 무진본이라고 그랬어요. 셋으로 갈라질 때 끝이 없다, 그 얘기잖아요. 둘이 갈라지잖아요. 일석삼극이 아니라 일석이극이 된다면은 그건 끝이 없어. 금방 끝나버려요. 그 데려다가 자녀가 없는데 그냥 끝나버리죠. 그게. 반드시 삼수까지 가야만이 끝이 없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사수까지 가야만이 뭐냐면 무기하삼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 전에 말씀드렸었고, 그러니까 일이 언제 나왔느냐 그러면 셋이 하나 되는 순간에 나왔다. 그 다음에 어디서 나왔느냐? 그래요. 그럼 일은 어디서 나왔느냐면은 셋이 하나 되는 공간이 있어야죠. 뭐 바탕이나 공간이 있어야만 뭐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공간을 뭐라고 하냐면은 영이라고 한다 그 얘기예요. 요걸 허공이라 그래요. 허공 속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면 허공은 우리는 그냥 무조건 텅텅 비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지만 비어 있는 게 아니라 없는 게 없이 다 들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왜 안 보이느냐 하면은 셋이 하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셋이 하나가 된다는 얘기 뭐냐면은, 자, 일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이렇게 각각 떨어지면 여십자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가 되는 순간에 중심점이 생겨요. 요 점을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 점. 요거는 점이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천일, 질, 인일 요거는 점의 상태를 가리킨 게 아니고 그냥 갈른 거예요. 이렇게. 여기 갈을 일자라 했잖아요. 근데 요것이 서로 하나가 되는 순간에 점이 생기면서 요 점을 갖다가 일이라고 했다 그 얘기예요. 근데 요렇게 두 개가 하나가 돼도 중심점이 생기죠. 이게. 그러나 여기선 삼직일이라 하니까 세 개의 선이 하나로 합하는 순간 요 점이 진짜 중심점이죠. 요거는 표면에 나타난 중심점이고, 요거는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하나 되는 중심점, 요거 내면에 있는 대십자가라 했잖아요. 요 태초는 요걸 가리켰어요. 요거. 그러니까 어디에서 일이 탄생하느냐 하면은 껍데기에서 탄생하는 게 아니라 요 내면에서 탄생하기 때문에 영이 탄생하는, 아니, 일이 탄생하는 곳은 어디냐면 영의 내면이다. 그 얘기예요. 그 언제 어디서 했죠? 그 다음에 누가 만들었느냐 그 얘기예요. 이걸 태초를 갖다 누가 만들어냈냐. 즉 세계가 하나 되게끔 누가 만들었냐. 이제 주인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걸 이제 보통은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또 신이라고 부르는 거고. 이제. 근데 신이 몇 개가 있느냐면 우리 조상은 항상 삼신이라 그랬어요. 조금 아까 이게 셋이 하나 된다 그러니까 이 셋이라는 숫자, 삼이라는 숫자가 신을 가리킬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신은 뭐냐면 형체가 없습니다. 형체가. 근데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럼 어디에 존재하냐면은 허공 속에 존재하는 존재다. 그 얘기예요. 허공 속에. 그럼 허공 속에서 존재를 한다. 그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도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면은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 그 하나님은 어디 있었느냐? 그걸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가 없다고 해서 없는 존재다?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어디에 있었냐면은 영 속에 있었다는 얘기죠. 저 허공 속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떠한 상태로 있었느냐 하면은 안 보이는 존재로, 그걸 갖다가 기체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기체. 그래서 전 시간에 기의 갑골문을 석삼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 삼이라는 이 문자 자체가 원래는 셋을 가리킨 게 아니고 공기의 기자를 갖다 기체를 가리켰다. 이 말씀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계를 만들어내는데 그 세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 세계를 갖다 하나로 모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 존재가 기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창조 이전에 하나님은 어디 있었느냐 하면은 기체로 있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천기, 지기, 인기 세 개의 기로 이야기를 하고, 그걸 이제 성명장할 때 성품성자로 이야기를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만들었냐 하면은 세계를 하나로 묶어내는 하나님이 했다. 그 얘기죠, 이제. 그 다음에 what? 무엇으로 했느냐 그 얘기예요. 무엇을 가지고. 네 번째죠. 무엇을 가지고 했느냐면은 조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세계 일을 가지고 했다. 그러니까 허공 속에, 영은 허공인데 이 속에 무수한 것들이 있는데 그건 전부 다 뭐냐면은 세계가 하나로 합치는 순간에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그 무수한 존재가 이 속에 있었지만은 그걸 대변하면은 세계의 일이 일로다가 얘기를 한 게 천부경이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무엇을 가지고 만들었느냐 하면은 세계의 일을 가지고 만들었다. 세계의 일을 가리켜서 그럼 천부경은 뭐라 했냐면 그걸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천부다. 이렇게 얘기해요. 천부를 가지고 만든 겁니다. 이게. 근데 몇 개냐 하니까 세 개라 그랬어요. 거기서 나온 용어가 이거예요. 도장인자. 천부삼인. 이런 표현 많이 써요. 역사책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세계 도장. 그 요새 우리 도장 다 있잖아요. 인감도장. 근데 하나님이 그런 게 뭐가 필요 있어요. <laughs> 형체가 없는데. 그러니까 천부가 몇 개 있느냐면 세 개인데 하늘 도장, 땅 도장, 사람 도장. 그걸 천일, 하늘은 천일이라고 하고 천일일, 땅은 지일이 이렇게 얘기하고 사람은 인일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게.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걸 갖다가 형태로 드러내면은, 요거는 절대적인 건데 형태를 드러내면은 원이라 했잖아요. 정원. 요거는 뭐냐면 네모라 했잖아요. 원방. 요거는 삼각형인데 밑에는 딸이고 위에는 아들이라 했잖아요. 이렇게. 사람의 형상이잖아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완벽한 천부삼인이 삼인을 나타내는 형상은 뭐냐면은 인체입니다, 여러분. 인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고 나서는 더 이상 만들지 않았다는 게 성경의 핵심입니다. 만약 사람보다도 더 위대한 게 있고 만들어야 할 그 어떤 것이 있다면은 사람 만들고 나서 끝나면 안 되죠. 다른 무언가를 또 만들어야 되는데 사람 만들고는 더 이상 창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뭘 잊으면 안 되냐면은 우리는 왜 일을 하고 왜 살아가느냐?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맨 마지막에 하늘이 바라는 거는 사람다운 사람, 그걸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짓자, 즉 하늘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짓자고 한 그 목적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 아무리 부귀 공명을 누린다고 해도 하늘의 형상을 입은 하늘 사람이 되지 않으면은 그거는 맨날 육도 윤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인생 목표를 확고하게 잡았어요. 물론 그전에도 그런 건 저렇게 목적을 안 잡은 건 아니었는데 이제는 천부경 어느 정도 알고 나니까 완전히 또렷해졌어요. 그러니까 마음속에는 더 즐거움이 생기고 기쁨이 생기고 더 확신에 이제 차게 생겼다. 이제 그 얘기죠. 그래서 자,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네 개가 됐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왜, why. 그러면은 천부삼인을 만들어낸 목적이 뭐냐, 이유가 뭐냐, 이제 그 얘기죠. 일을 만들어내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없으면은 일이 <clears throat> 없다는 얘기 뭐냐면 영만 있다는 얘기잖아요. 영 속에 아무리 좋은 게 많이 있다 해도 <clears throat> 이 속에 들어있는 무수한 일들이 있어요. 이 속에 들어있는 게 전부 다 일입니다. 이것도 전부 다. 전부 다 일이야, 이게 정말. 그러면은 이 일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clears throat> 이 일을 갖다가 유형으로 드러내지 않으면은 무형의 상태로 있게만 한다면은 어떤 결과가 생기죠?
그거는 그 전에 비유하기를 이렇게 말했어요. 내 마음에는 못하는 게 없어요. 그냥 뭐 아무튼 못하는 게 없어요. 내 마음에는. 하지만 아무리 마음이 착하고 위대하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언행이나 어떤 행위로 드러나지 않으면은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래? 하나님이 아무리 위대하다고 해도 유형으로 드러나지 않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은 하나님의 모습인데 이 무형의 모습에서 유형적인 모습으로 꺼내지 않으면은 무형이 있다는 증거가 안 돼요, 여러분. 여기에 이제 이런 빛이 있다래요, 지금. 방안을 밝게 만드는 빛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어둠이 있었기 때문에 빛이라는 거 우리가 아는 거지. 만약에 어둠이 없었다고 하면은 이게 빛이라는 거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반드시 어떤 그 실존은 드러나야 돼요. 드러나지 않고서는 그냥 허구에 끝나버려요. 그래서 왜 일을 갖다 만들었냐면은 요 일이라고 하는 거는 가른 겁니다. 이게 여기 이렇게 가른 거예요. 요거는 세운 거고. 가르고 세운 게 열십자예요. 가르고 세우고. 그래서 가르지 않으면은 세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가른다고 하는 건 뭐냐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구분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음이고 양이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음과 양으로 구분하지 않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근데 그것은 하늘에서 하는 게 아니라 땅에서 벌어지죠. 하늘은 형상이 없으니까. 그래서 왜 일자를 만들었냐면은 모든 걸 가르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이 영 속에 들어있던 크게는 이제 세 개의 일로 이제 이렇게 대표적으로 하지만은 요 세 개의 일이 겹치고 벌어지면서 1에서 10까지의 숫자가 나와요. 이게. 그래서 10의 1인 것 같다가 열십이라 그래요. 다 열렸다. 이제 그 얘기잖아요. 그래서 일은 뭐냐면 모든 것을 가르는 기본이다. 그래서 일을 갖다 기본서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왜 갈랐느냐? 모든 걸 이 속에 있는 걸 드러내야 되니까. 드러내기 위해서 갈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how, 방법이잖아요. 어떻게? 방법 다 말씀드렸어요. 뭐냐면은 이 일이 아무리 위대하다 해도 하나로 겹치지 않으면 중심점이 없어요. 이 중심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개를 흐트르면 안 돼요. 다시 하나로 모아줘야 돼요. 그걸 이제 천부경에서는 일적십거라 그랬죠. 여기에 12 여기 세 개가 들어있잖아요. 아무튼 일의 탄생은 어디서 비롯하느냐? 영에서 나오고 그 영 속에는 없는 게 없이 들어있고, 그래서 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 뭐냐면 먼저 영부터 갈라내야 돼요, 여러분. 영부터 갈라내는 요령이나 방법을 모르면은 허구에 그쳐버려요, 그냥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걸 어떻게 가르느냐, 가르면서 어떤 현상으로 벌어지느냐, 이제 그걸 말씀드리는 게 순서일 것 같아요. 자, 잠시 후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